응원했어? 몇 대 몇이야? 4대1? 한 골 누가 넣었어? 어? 야, 한 골 넣은 게 기적이지. 야, 진 거 이긴 건 상관없어. 한 골 넣은 게 중요한 거지. 야, 니들 응원 덕분에 야, 그래도 한 골 넣었다.
그렇대.
어, 잘했어. 아, 수고하세요. 잘한 거예요. 그 언제 잘하지, 이거. 만약에 한 골 못 넣었어 봐. 보지 마. 나 다음에 건너가, 진짜. 이 빵 맛있게 먹고.
건너갈 수 있어?
그리고 일본 하는 거래.
하시는 거예요?
어, 아침 대회를 해. 그리고 학생들이 가면서 4대1로 졌다는 거야. 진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골을 집어넣은 게 중요한 거야. 야, 어떻게 한 골을 딱 집어넣었대. 그리고 축구 봤어? 축구. 4대1로 졌다는 거 알아? 또 한 골을 넣었다는 게 기적이야. 정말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아멘. 네, 받으세요. 할렐루야. 여보, 뭐해?
아, 지저분한 데가 있어서 버리는 물감이 있길래 좀 바르고 있습니다. 너무 예뻐.
야, 당신이 저 벽화 그려도 되겠다, 벽화.
너무 멋있어요.
그럴듯하네요.
아, 멋있습니다.
지저분한 게 아주 깨끗해졌네.
색깔도 너무 예뻐요. 와.
황연호 목사님이 직접 이 전도용품을 가져왔습니다. 집사님이 모델로. 이야, 베레모 기가 막힙니다.
너무 감사해요.
<laughs>
최고예요.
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키가 자라매 지혜도 자라.
같이 해, 한 번씩.
이 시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언약 백성답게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주여! 주여!